자, 얘긴즉슨, 그런데 제 강의는 늘상 여기서 오랫동안 한 2년 동안 또 전에 기신론 한 3년 동안 이렇게 들어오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별로 준비된 강의가 아니라서 실속은 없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하다 보면 또 몇 꼭지를 하지도 못하고 <laughs> 끝나겠죠. 그 전에 여기 하나 선물 더 드릴 거 있습니다. 이거 제가 이 책 만든다고 1박 2일 동안 잠도 못 잤습니다. 이거는 우리 어른 스님께서 다시 준비하시라 해가지고 제가 약찬게 사경집을 준비하는 거고, 요거 한 장씩 가져가야 오늘 강의가 될 것 같습니다. 그게 세상에서 제일 아름다운 화엄경 요점 정리입니다. 자, 비닐 봉다리를 옆에 풀어가지고 안에 내용물을 꺼내시면 됩니다. 안에 내용물은 두 장씩 들어가 있습니다. 혹시 한 장이 잘못될까 싶어가지고 두 장 이어놨습니다. 예. 이것은 지난 시간에 2년 동안 저하고 화엄경을 공부하셨던 분들께서 화엄경 공부를 다 끝내지 못하고 십회향품에서 제가 마무리를 지었는데 거기에 대한 좀 미안한 마음이기도 하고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하나 정리해놨습니다. 그리고 요 화엄경 약찬게는 아마 절에 돌아가셔도 여러분들께서 상당히 필요하실 겁니다. 그죠? 신도님들한테 드리실 때 신청만 하시면 여러분들이 원하시면 1000장이든 10,000장이든 찍어드릴 테니까 말씀만 하십시오. 자, 그러면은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교재를 잠시 소개하겠습니다. 본 교재는 참고 교재라고 해놓은 요것이 되겠습니다. 보이십니까? 예. 요것은 여기에 이 화엄경 약찬게 요해가 전체 다 들어가 있습니다. 책 속에 그대로 본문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런데 약찬게 요 도표만 가지고 여러분들께서 보시면은 이해가 어려우실까 싶어서 이렇게 보충해 놓은 것입니다. 그래서 참고 교재라고 해놨습니다. 제가 좀 약장사 이래 선전하는 것 같습니다만. 자, 요거 제2교재를 하나 보여드리겠습니다. 요것은 여러분들께서 오늘 내일 이틀간 화엄살림 하실 동안에 반드시 사경을 하셔야 됩니다. 사경을 못 하시는 분들은 사경을 헤매게 되실 겁니다. <laughs> 사경에 헤매지 마시고 또렷또렷하게 사경을 하시기 바랍니다. 예, 그게 요거는 무자비자 어른 스님께서 직접 편찬하셔가지고 내는 저기 사경집 시리즈 제 7번째, 7번째 겁니다. 옆에 그 약간 저쪽에 그 화엄경 그 뭡니까 해석에는 번역본 있지요? 거기는 제 냄새가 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약찬게를 이해하실 때 뭐 6664 급여 3 1 11 1 역부 1 어떻게 읽어야 될지 애매할 때 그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집어놨습니다. 그리고 어디서까지가 십향보살이고 어디까지가 십지보살이고 이러한 것들을 거기 내용을 읽어보면 여러분들이 상세하게 아실 수 있도록 화엄경 사경을 하시면서 옆에 살짝살짝 곁눈질로 오른쪽에 있지요. 대방광불 화엄경을 용수보살이 간략히 엮은 게송이라 기요합니다. 화장세계 바다에 비로자나 참된 법신불가 현재설법 노사나 현재설법하시는 노사나 불가 이렇게 쭉 나오잖아요. 거기에 이제 살짝살짝 해보시면은 화엄경 약찬게를 이해하시는데 상당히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본문에 조금 들어가기에 앞서서 제가 조금 서두르는 것은 항상 제가 시간에 쫓겨가지고 제대로 강의를 잘 못하고 어떤 데는 이게 티벳 말씀을 드리는 건지 <laughs> 한국 말하는 건지 거의 구분이 안 갑니다.